Ride till I can't no more. I got the horses in the back. Horse stock is attached.
안녕하세요, 지니뉴트론입니다. 오늘 서든패스 이천이십 시즌 쓰리 어, 호크가 새로 나오면서 어, 제가 먼저 이제 jumping pack을 몸빵으로 한번 사봤는데요. 일단 여기 있는 무기들 몇 가지를 제가 먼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우선 jumping pack을 이제 샀을 때 이십일 레벨이 되면 그 레벨까지 제공되는 무기들을 우선 들고 왔고요. 우선 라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엠포인데 엠포가 디자인은 매우 괜찮게 나왔어요. 그냥 모든 총이 이제 쏘고 장전을 할 때 라이트가 이제 총에서 비치는 것 같은데 장전할 때 사운드도 그렇고 디자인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백삼인데 백삼은 이번에 소음기가 달려있고요. 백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연구제 선택권 삼 번인가? 거기에 있는 총인데 에이케이 나이프 달린 무탄 총인데 이거는 사람들이 무조건 뽑아야 되지 않을까. 이거는 줬을 때 무조건 챙겨야 되는 총일 걸로 생각되고요. 마크가 이번에 디자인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마크가 이제 사람들이 마크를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이제 어떤 총을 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소음기에 무한 탄창까지 달려있고 디자인도 괜찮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아요. 이거는 뽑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가는 뭐 이거는 <laughs> 소음기도 아니고 무탄도 아니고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에 윈체가 어, 노줌 에임이 달려있고 줌시야 확대가 있어요. 근데 대신 총 열여덟 발. 총 열여덟 발이란 거. 디자인도 괜찮고 한데 아, 이게 무탄이었으면 되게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티알지는 그냥 뭐, 그냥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이거, 이거보다 예쁜 것도 있고 뭐 그런데 이거는 본인 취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에스알은 이제 그냥 이렇게 지에스알 원래 통통하게 생겼는데 이제 호크 고유의 문양까지 총이 붙으면서 되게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쉽지만은 확대 줌시야 확대경은 없고요. 무탄에 이제 노줌 에임까지는 달려있는. <clears throat> 그럼 이제는 보조무기와 근접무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무기와 근접무기를 들고 왔는데요. 일단 이 보조무기는 포켓 피스톨.
포켓피스톨 총 자체가 매우 귀엽고 작게 생겨가지고 작아가지고 총 자체는 괜찮아 보이고요. 다음은 아나콘다. 오, 이때까지 봤던 아나콘다 중에는 디자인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뽑을지는 모르겠네요. 그 다음 이글. 오, 이글도 괜찮다. 아, 근데 이번에 전체적으로 서든패스 총 되게 괜찮은데? 그리고 이게 삼 권이 사기입니다, 여러분. 삼 권이 없으신 분들 이걸 만약에 뽑게 되신다면 무조건 뽑으세요. 왜냐하면 이게 일 점 사가 보통 삼 권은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이, 삼 권은 보이세요? 그냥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좌클릭으로 그 발사를 하면서 엔터를 누르시면 이걸로 이제 삼 권의 속도를 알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네, 그냥 이거 무조건 뽑으세요. 상관 없으신 분들에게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진짜 극, 극추할게요. 그리고 기칼도 되게 예뻐요. 기칼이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예쁜 수준을 보이고요. 구르카도 예뻐요. 아니 근데 이번 게 말이 안 돼. 너무 전-, 전체적으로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지금 이게 이 정도면 다음 서든 패스는 또 어떤 게 나올지도 모르겠고, 아, 그러면 이 정도 이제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각 영구제 선택권에서 이제 어떤 것을 뽑는 게 좋을까 이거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구제 목록을 알려드리기 전에, 어, 투척 무기가 빠져가지고 투척 무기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지사백 호크, 그냥 일반 수류탄이고요. 이거는 뽑는 사람 없겠죠. 뽑지 마세요. 굳이 안 뽑아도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호불호가 있겠지만 개인이 쓰고 싶다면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드로우 칼폭 모델이고요. 그냥 거기에 호크 스킨만 있는 거고 이게 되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뽑을 사람은 뽑고 안 뽑을 사람은 안 뽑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서든패스 보상 목록을 알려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네, 홈페이지에 호크 이벤트 페이지를 들어왔는데요. 일단 여기 들어온 김에 여기 네 개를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번 캐릭터는 무조건 사십시오. 솔직히 이 정도면 뭐 말 다 했지 않나요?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무조건 뽑아야 되는 에이케이, 착검이 달린 에이케이, 티알지 백삼, 나구사. 나구사는 아까 레벨이 안 돼서 못 보여드렸는데 없으신 분들은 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크, 마크도 예쁘고 지에스알, 포켓피스톨, 이글, 지십팔, 엠포, 윈체, 사이가, 아나콘다, 구루카, 기본, 그리고 칼폭, 지사백, 키트이고요. 킷도 이번에 되게 예쁘고, 진압봉, 이건 이제 챌린지 패스라고 육십 레벨 만레벨 찍고 난 뒤에 따로 구천팔백 원을 주고 구매를 해서 삼십 레벨을 찍을 시에 주는 진압봉입니다. 이 실드, 네, 이게 이번 서든 패스의 주요 관건인 아이템인데 기본 권총이 아닌 이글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호크 영구제 선택권이 이번에는 삼 번까지가 아니라 사 번까지 있어요. 근데 <laughs> 저는 사실상 여기서 이제 뭘 뽑을지 고민이 되는데, 일단 영구제, 영구제 선택권 일에서는 그냥 이제 백삼과 엠포 이거 두 가지를 받을 것이고요. 어, 두 번째에서는 그냥 마크와 윈체? 아니다. 윈체도 사실상 열여덟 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있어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마크와, 어, 귀여운 우리 포켓 피스톨, 권총 혹은 아니면 이제 기칼, 요거 뒤에 세 개 중에 하나 뽑을 거, 두 개 뽑을 것 같고요. 영구제 선택권 쓰리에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 에이케이 착검이 달린 무탄, 이거는 말 다 했어요. 이거 무조건 뽑으시고, 이 뒤에는 거기서 거긴데, 아, 저는 그냥 진짜 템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그냥 투나 쓰리나 칼 예쁘니까 기칼에 구루카 하나씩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영구제 선택권 사는 이제 뭐 요거 뽑으실 분은 뽑고, 티알지는 많이 줬으니까 안 뽑으셔도 되고, 사이가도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삼 건이 진짜 매우 필수적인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연사가 빠르니까. 있으신 분은 안 사도 돼요. 뭐 이니셜, 생존 이런 거 있으신 분들, 카본 이거 있으신 분들 안 쓰셔도 되고, 어, 칼폭, 저는 칼폭 하나 뽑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키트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지십팔이 왜 이렇게 탄속이 빠른 게 있고 느린 게 있냐 하면, <clears throat> 그냥 쉽게 설명드려서 여기 이 하얀 부분이 그 삼 건의 스킨 표면입니다. 이게 스킨 표면이 그냥 일정하게 그냥 아무 디자인 없고 그냥 그런 식이면 그냥 바로 쏘면 그냥 이렇게 나가요. 근데 이제 이게 표면이라고 생각하면 검은색, 흰색, 주황색, 빨간색 섞여 있죠. 이런 이제 삼 건은 대체적으로 느려요.
어, 무슨 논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서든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검은색이 많기 때문에 이 겉에 있는 거는 그냥 걸치고 있는 거고 다 검은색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게 탄속이 빠른 것 같고요. 승리 포즈는 뭐 별거 없을 것 같고, 어, 이번 서든 패스는 꼭 무조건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사실상 챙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오늘 일단 또 랭크전이 나왔으니까 랭크전을 즐기실 분들은 즐기고, 어, 서든패스 나온 무기로 예쁜 무기 들고 꼭 레전드 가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